자, 이거 보세요. 칠백육십일, 예, 칠백칠십삼 명 실시간이에요. 아까 이게 내가 이 키니까 이 새끼들이 좀 바꿔놨어요. 예, 약 백 명, 백 명 이상 차이가 났는데 지금 바꿔놨어요. 예, 이봐요. 자, 똑같은 채널인데 이게 왜 이러는가? 예. 이 짓거리가 지금 백 명 이상이 차이 났는데 지금 바꿔놨어요. 또 얘네들이. 음. 이 새끼들 족같은 짓을 많이 해. 이렇게 해가지고 국민들하고 요 이제 유튜브들, 에, 사람들이 못 보고 있다. 이런 식으로 채널을 막고 고지랄해. 예, 족같은 놈들이야. 이게 쓰레기들. 예? 예, 이게 증거입니다. 아, 유튜브 하시는 분들 보시면은 제가 지금 그 다 올려놨죠? 지금 이제 이게 하나, 두 개, 제 것까지 이제 세 개를 보는 거예요. 채널을. 채널 각각 다 틀려요, 지금. 그게 왜 그런 줄 아세요? 이게 얘네들이 이거 조절하고 이거 이제 조회수, 다른 거 팔로워 이런 걸 저희들이 다 삭제를 하면서 고짓거리를 한다는 얘기죠. 얘네들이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와요. 그래서 내가 잠깐 올려놨는데 그걸 이제 증거를 잡으려고 딱 키니까 한 보는 채널에서는 육백 몇 명이고 다른 데는 칠백칠십삼 명 막 그렇게 되는 거예요. 예? 육백 몇 명인데 그 백 명 이상 차이 나잖아요. 이런 식으로 이제 조작을 하고, 예, 댓글 같은 것도 올리면은 중요한 거는 계속 보고 있다가 지우고 별지랄 다 하는 거예요. 선거에서 지금 이게 제가 킹크랩 시연이라고 했잖아요. 킹크랩 시연이라고 해서 김경수 저 경남도지사 그 있을 때, 예, 그게 이제 해서 잘못해서 들어가셨죠? 예, 이게 엄청난 인터넷에서 이 쓰는 게 엄청납니다. 이 데, 이제 선거 때도 엄청나게 작용을 하고 해서 다른 국민들 것도 다 감찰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유튜버들 거 막고 또 별 지랄을 다 합니다. 예, 이런 것을 알고 대, 대처를 하셔야지, 예, 국민분들께서 몰라서 그래요. 이게 거짓이 아니라 진짜로 일어나고 있는 일이고 이거보다도 더 심해요. 다른 자들 거 아예 채널을 끊어버리고 다 막고, 뭐 페이스북도 제가 이제 여섯 번 지금 저기 됐어요. 정지가 돼가지고 전화기도 마찬가지고 역시 그래요. 지금은 이제 더 이상 그렇게 심하게 함부로 못해요. 방송 언론이고 이제는 다 돌아섰어요. 외국 기관에서 지금 감찰이 다 돌아와서 방송이고 언론이고 이제 다 이제 사업이 망합니다. 예, 기자분들이나 신문사나 그런 분들도 이제 억압하지 마시고 다 풀으십시오. 예, 지금은 이 대한민국은 미국이 지금 우리나라 지켜주고 있지요? 예, 지금 고성국 박사님께서 고성국 티비를 좀 보셔야 돼요. 고 박사께서 나오신 그 임장관 있어요. 그 임장관이 정확히 말씀하시더라고.
정말 알고 얘기하셔야지 얘는 교란만 하기 때문에 국민분들이 정확히 하셔야 돼요. 이 나라는 미국이 우리나라를 지켜주고 있고 미국이 빠지려고 해도 우리가 다리 붙잡고, 안 그러면 통일이 안 됐는데 미국이 나가면은 그냥 끝나버려요. 미국 나가면요. 그래서 쟤네들이 계속 미국 나가라 나가라 젊은 애들 꼬셔가지고 그 짓거리 했던 겁니다. 국민 여러분 아셔야 돼요. 예. 더불어민주당에서 잘 못 아시는 분들도, 예, 좀 깨닫게 하셔서 제 채널도 좀 보게 하시고 다른 자들 거 보게 하셔서 깨워주셔야 돼요. 잘못하면 지지가 되면 거기서 죽는 거예요. 지금 미국에서 어떤 작업을 하고 있냐면 트럼프가 저 우주사령관인가 뭐 그렇게 해서 연합 지금 돼 있잖아요. 전 세계적으로. 그거를 잘못된 자들을 잡고 있으면서 그 안 좋게 되는 그 안 좋은 줄에 서 있는 자들 있잖아요. 가지를 치고 있는 거예요. 지금 그 싹을 잘라내기 위해서 지금 그걸 잡고 있어요. 국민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. 저는 그걸 국민들한테 알려드리려고 그 짓거리 하지 마세요. 하면 안 됩니다. 나오세요. 계속 그랬던 것이 이제는 재판을 받거나 사형을 당하거나 안 좋게 되십니다. 예. 얼른 안 좋은 데서는 빨리 나오셔야지, 음? 정말 그 자손들이 잘못되실 수가 있어요. 미국이라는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? 다들 잘 알고 계시잖아요. 예. 그 나라가 미국이 있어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살게 됐습니다. 예, 국민 여러분, 예. 정확히 하시고, 예. 대세가 기울었습니다. 거기다가 더불어민주당에도 뭐 후원금 같은 거 주시는 분들도 거기 뭐 그것도 영향이 됩니다. 우리 저 우파 거 국민들 망하게 해가지고 지금 정치 후원금도, 예? 우파들 거 그래서 망하게 해놨던 거예요. 우파들 봐야 다 망했죠? 다 망했어요. 기업이건 뭐건. 저 역시 알그지 됐어요. 저 사업자예요. 사업자가 빛광입니다. 빛광, 고철, 무역, 예. 철거하는 전문가예요. 이렇게 다른 자들까지 막아놓고 자기들 이렇게 해서, 왜 돈이 있으면은 안 되거든. 예, 그렇게 해서 망하게 했던 것이 다 계획이 모두 전모가 드러나고, 미국에서는 보면서 가만히 요놈도 언제까지 하나 이렇게 다 지켜봤던 거예요. 국민 여러분. 예. 국민의힘에 지원도 좀 많이 해주시고, 저도 정치인들 싫어합니다. <laughs> 정말 싫어해요. <laughs> 그러나 우리가 나서지 않으면 저들이 다 뺏어갑니다. 예. 올바른 사람이라도 일단 윤석열이가, 예, 검찰총장까지 한 사람이라 이 법치를, 이 법을 바로 세워주고 이 미국을 또 지지하고 정확히 아는 자예요. 예, 정말 똑똑하신 분이고 제가 봐도 그래요. 박근혜 대통령이 또 나오시면은, 예, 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일단은 규합해서, 예, 이렇게 다 모으셔서 국민의힘에 지지를 해주셔야 돼요. 국민 여러분, 예, 예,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